자, 호반도시, oh my god. 일단 5티어 비중이 상당히 높네요. 그래도 이 판이, 근데 이 판 일단 중요한 게 하나 있어요. 20을 누가 먼저 쓰러뜨리느냐, 그리고 적팀의 8-2를 어떻게 잡느냐, 그게 일단 제일 중요해요. 그 다음에 중앙 어떻게 먹느냐. 중앙에는 저기 M7이 갈 것 같은데 이거를 내가 아니라 7이가 가졌으면 좋겠거든요. 해봐요. 시작. 일단 난 이쪽으로 갈게요. 여기는 좀 힘드니까 이건 내가 잘 서포트 해주려면 여기로 가는 게 맞아요. 노자주죠? 20이 여기로 가야 되는데 20 여기로 가면 안 되거든요? 근데 여기로 가네. 안 돼. 일단 스타트 픽은 안 좋아요. 그리고 여기 많이 안 가죠? 지금 계곡에 좀 많이 가는 것 같은데? 그리고 처칠이가 잠깐만. 스타트가 별로 그렇게 유쾌하지가 않아요. 그러니까 별로 그렇게 유쾌한 스타트가 아닙니다. 조심해야 돼요. 자, 더리퍼 먼저 주무세요. 어떡하지? 이거 위험한데 되게. 일단 근데 적은 여기 안 왔나요? 게다가? 전 게다가 오지도 않은 것 같네? 아니, 내가 알기로 떼이팔은 그렇게 시야가 안 좋은 애가 아니거든요? 그렇지. 아, <laughs> 20 왔어.
목표 고정 완료. 목표 해제. 젠장, 튕겼습니다. 맞췄습니다. 관통 성공. 맞췄습니다.
자, 202 스톡을 잡았죠?
제대로 맞췄습니다.
자, 20 빠르게 잡읍시다.
제대로 한 방 먹였습니다.
오케이, 잡았어요.
격파.
그래도 생각보다 빠르게 20 잡았습니다. 20 잡은 건 커요. 우리가 뭐 스톡을 둘을 잃었지만 뭐 20 한 대 잡았다면 아직 변수는 모릅니다. 자, 여기 붙었죠? 중요한 건 내가 죽으면 안 돼요. 뭐 KB와 뭐 일스 있지만 지금 유동적인 상황을 보고 있으니까 이거 아군이 너무 이렇게 손 안 댔으면 좋겠는데. 오케이, 여기 뚫었죠? 일스 앞으로 가네? 어떻게 되지? H2가 저기 갔나? 그죠? 그렇다고 밖에는 생각을 못 하겠는데? 그렇지. 여기 옆에 사이드 봐줘야 되겠다. 여기 좀 위험하긴 한데, 지금 들이대줘도 될 것 같아요. KB원이 좀 많이 나왔어요. 들이대줄게요.
교전 허가 고정 해제.
아니야. 일단 얘부터야. 일단 얘부터야. 처치 빼고, 처치 빼고, 처치 빼고, 처치 빼고.
공격 준비 완료. 시원하게 뚫었습니다. 관통 성공.
잡았죠?
적 파괴 확인.
자, 처칠. 저 안 보고 있다. 나 안 보고 있을 것 같아요. 오케이.
제대로 맞췄습니다. 관통 성공.
자, 잡고, 잡고. 잡으세요. 오케이, 잡았어요.
전차 격파.
저쪽에 45H. 자, 스터그 위험해요. 스터그 위험해요. 저격, 저격. 오케이, 잡았죠, 아군이? 수파로 저 있고. 이겼네? 아, 이겼어요. 가요, 그냥 앞으로. 네, 떼이팔이 괜찮아요. 선에 괜찮아요. 자, 헛냉. 자, 여기 누구였죠, 아까? 이걸 내가 뒤로 가도 또 괜찮으려나 모르겠네. 여기가 쏠 수 있거든요?
확인.
빼요.
적 파괴 확인.
지금 저격 되거든요? 안 돼! 밑으로 가요. 밑으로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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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오케이, 살았어요. 하나 있죠? 이쪽으로 올인이고, 람타 앞으로. 떼이팔 괜찮아요. 근데 얘는 그냥 너무 물장이기 때문에 그게 문제지. 어?
적 전차 제압.
자, 적전착해야.
계속 공격하겠어. 이상.
자, 람투가 앞으로 가기로 하고 저는 점령할게요. 아니, 난 점령할게요. 지금 가장 안전한 승리 방법은 점령이에요. 욕심 부리지 맙시다. 어차피 지금 나 피도 많이 없잖아. 그러니까 피 많은 아군한테 맡기고 탑건 안 해도 돼요. 네, 괜찮아요. 가장 안전하게 점령합시다. 점령합시다. 점령해요. 아이씨, 점령하자니까 다 가고 있어. <laughs> 지금 점령이 가장 안전해요. 그래도 만에 하나라는 게 있으니까 지금 적이 안 보인다는 게 점령하러 갔을 수도 있으니까 지금 점령이 가장 안전해요. 점령이요. 자, 고생하셨습니다. 점령승입니다. 잡아. 적 점령 같잖아. <laughs> 자, 마스터네. 아, 이거 중전차를 너무 많이 때려대서 그래요. 재미를 많이 봤네요. 수고하셨습니다. 근데 저격으로 한 게 많기 때문에 네, 점수는 상급보다 좀 낮죠.